안녕하세요 여러분, 뜰래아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도 음, 이태리 펄 특수사 네, 실 한번 소개를 할 거고요. 어, 지금 이 영상 말고 두 가지의 영상들은 다 어, 특수사로 되어 있지만 각 까끌거림이 없는 네, 그런 실들이에요. 네, 혹시 이제 음, 빳빳한 그런 그 펄사 생각하실 것 같아서 네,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제가 이제 조금 스와치를 떠봤는데요. 어, 이 영상 말고 두 개의 영상도 똑같은, 네, 그 똑같은 실 성분이에요. 면과 네, 폴리가 이제 연사가 같이 합사 연사가 되어 있는데, 어, 면에 이제 요렇게 특수사 반짝이 실을 같이 연사를 한 거예요. 이게 되게 독특하죠. 그리고 어, 제가 금방 말씀해 드렸듯이 아주 빳빳하면서 거친 그런 실들은 아닙니다. 네, 특수사 치고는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래서 의류를 뜨셔도 됩니다. 제가 이제 요 네 가지를 스와치를 냈고, 이제 이 보라 색깔은 이제 스와치를 내서 보여드리는 것보단 네, 조금 떠서 느낌이 어떤지 보려고 네, 지금 뜨다가 말았어요. 이건 이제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바늘은 모사 육 호 정도, 네, 그 정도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조금 굵죠. 그래서 아마 작품 하실 때 속도가 굉장히 빠르실 것 같아요. 처음에 요 색상, 요건 이제 보이시는 요 색상입니다. 네, 이 색상이에요. 네, 면사고요. 이 지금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는, 어, 요 지금 보이시는 이 색상하고 굉장히 잘 매치가 되는 그런 펄사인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요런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은, 어, 의류 같은 거 뜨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음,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다섯 가지 실 양은 한 콘에 구백 그램에서 많게는 일 킬로그램, 그러니까 구백에서 일 킬로그램 내외로 감겨져 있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의류를 뜨시게 될 경우에는 한 겹으로, 어, 우리 보통 코바늘은 오백 그램 정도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두 개 정도 뜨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가방은 여러 개를 당연히 뜨시겠죠. 콘이 많기 때문에, 양이 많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펄사는 원 칼라로, 예, 펄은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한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, 네, 색깔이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습니다. 어, 스와치 느낌은 이제 대략 이런 느낌이에요.
네, 앞뒤 똑같죠. 네, 두 번째 보여드릴, 네, 이제 두 번째로 보여드린 이제 실은 지금 이 보여드린 이 색깔하고 식, 색깔, 예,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이건 이제 좀 짙은 브라운 계열이에요. 네, 짙은 브라운 계열에 네, 골드 펄사가 네, 이렇게 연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같은 바늘이고요. 네, 이것도 이제 한 가지 골드 펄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색상도 네, 굉장히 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어, 두 가지 다, 요 색상, 요 색상 두 가지 종류, 예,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예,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예, 과하지 않죠, 펄이. 그래서 예쁠 것 같아요. 스와치는 이제 두 번째, 요거, 요거, 예, 두 번째. 요색, 요색 같이 배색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. 숄 같은 거 뜨셔도 예쁠 것 같고요. 예, 의류 뜨셔도 예쁠 것 같고, 이제 가방. 가방은 이제 두 겹으로 뜨셔도 네, 분위기 있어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보여드릴 색상은 요 색인데요. 음, 이 색상, 이 면이 네이비 빛이 나, 네이비 빛이 나는데, 이 지금 펄사하고, 네, 요 펄하고 색상이 같아요. 펄사가. 네, 지금 같습니다. 펄이. 그래서 우리 왜 네이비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네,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스와치는 네, 이렇게 요 색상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보여드릴 색상은 붉은색 계통이에요. 네, 붉은색 계통에 골드 펄사가 들어가 있는데, 음, 이 실은 이제 좀 분위기 좀 바꿔서 좀 산뜻하게 보여드리고, 아니, 보, 예, 보이고 싶은, 네, 그런 작품을 뜨실 때는, 어, 굉장히, 어, 딱 봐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좀 화사해 보이고요. 뭐 청바지나 의류를 뜨실 경우에도 네, 청바지나 이런 거 이제 매치해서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
네, 이 색은 이제, 어, 아주 진한 붉은색 계통은 아니고요. 다홍색보단 조금 진해요. 그 색상에 네, 골드 펄사가 이렇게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붉은색 계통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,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스와치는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빛이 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여드릴 색상은, 어, 보라 색깔 계통인데요. 보라 색깔에, 어, 청색깔 펄사가 이렇게 함유가 되어 있어요. 좀 독특하죠. 네, 청색 펄사가 함유되어 있고, 어, 굉장히 특이해 보이는 색상이에요. 그런데 너무 튀는 색상이 아니라, 어, 특이한데 굉장히 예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분위기를 한번 이제 떠, 떴을 때 어떤 분위기가 나는지 조금 보여드릴게요. 이제 대충 뜨겠습니다. 이제 보여드리는 거 하고, 어, 떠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하고 또 틀리죠. 네, 요런 느낌이 나요. 이렇게. 네, 그리고 이제 요 다섯 가지 이 펄사인데요. 이 다섯 가지 펄사는 이제, 어, 전, 전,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말고 전하고 그 전 거 두 가지 영상보다는 펄이 색상이 조금 틀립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확인하시라고 네, 가깝게 이제 클로즈업을 해서 보여드린 거예요. 실 영상이, 아, 실 <laughs> 영상이 아니고, 어, 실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요, 제가 잠깐 딴 생각을 했나봐요. 네, 제 카페에 방문을 하시면 네, 해당의 실들을 여러분들이 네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뜰래였습니다.